야, 니네 삼각함수의 활용을 아무리 빽빽하게 다 배워도 이렇게 문제가 나오면 못 풀어. 왜냐하면 나와 있는 개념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아직은 잘 몰라. 알겠지? 그래서 그런 거야. 그러면 뭘 해야 되냐면 문제를 진짜 많이 풀면서 몸에 익혀야 돼. 알았지? 어떤 경우 사용하는지를 달달 외우는 거야. 알겠지? 자, 삼각형을 내가 그리라고 했잖아. 모든 걸 그리라고 했지? 자, 잘 봐. 외접원. 약간 머릿속으로 생각해야 돼. 이거 노트에 필기해야 돼. 알지? 자, 모의고사에 나왔던 문제니까. 외접원이라는 게 있어. 그럼 외접원은 무슨 뜻이냐면 사인 법칙이라는 뜻이야. 알겠지? 사인 법칙이라는 뜻이야. 자, 그런데 사인 대 사인의 비가 주어져 있어. 이건 뭔지 알지? 이거 나와있잖아. A 대 B가 이 대 삼이야. 자, 이건 무슨 얘기인지 알아, 몰라? 이건 B와 C의 각의 크기가 같다는 뜻이야. B와 C의 각의 크기가 같다는 이야기야. 알겠지? 그래서 여기서 공식 하나를 더 쓰자. 자, 또 써볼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이게 공식이고 요만큼의 길이가 A고, B고, C야. 알겠지? 자, 그래서 딱, 아이고, A고, B고, C가 아니지. A고, B고, B야. 자, 그럴 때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게 있어. 이등변. 근데 이등변은 답이 주어져 있어. 알겠지? 답. 답이 뭘까? 수, 선, 의, 발이야. 이게 답이야. 알았지? 자, 내가 만약에 이렇게 그려놨어. 자, 그러면 이거 답이 뭐야? 그럼 니네들 수선의 발이요 라고 얘기를 해야 돼. 따라서 수선의 발이 기본이야, 얘. 알겠죠? 수선의 발이 기본이야. 자, 그 다음 두 번째. 이거 공식 좀 외워놨으면 좋겠다 라고 이야기했어. 왜냐면 실제 시험 보러 가서 머리를 최대한 적게 써야 하니까. 알겠죠? 그래서 넓이 S는 하고 이야기했어. 알겠죠? 넓이 S는 생각해봐. 이분의 일의 밑변 곱하기 높이에 대한 얘기였잖아. 그치? 그럼 밑변의 길이가 몇이야? 자, 이거 밑으로 쪼개서 억지로 억지로 외워. 자, 여기까지 길이가 몇이야? 이분의, 이분의 A지. 그래서 이렇게 외우라고 했어. 이분의 일에 이분의 A에 그 다음 높이 써야지. 높이. 그치? 높이. 자, 높이는 얘제곱 마이너스 얘제곱이니까 얘는 이렇게 쓰라 했지? 루트. 이렇게. 알겠지? 루트. 봐봐. B가 몇 개 있어? 두 개. 따라서 이비의 제곱 마이너스 A 몇 개 있어? 한 개 있으니까 A의 제곱. 이렇게.
이거 왜 그랬어? 이분의 일에 이분의 A 일로 여기, 여기까지 와. 자, 여기 앞에까지. 여기. 어, 빨리. 자, 보자. 따라서 이분의 일에 이분의 A 루트 이비의 제곱 마이너스 A의 제곱. 때리기 쉽게. 어, 빨리 앞으로 가까이 일로 와. 자, 보자. 오늘 수업인 걸 몰랐어? 어, 어디서 뻥이야? 오늘 수업인 거 알고 있었잖아. 저번 시간에도 얘기해서. 알고 있었잖아. 그치? 알았지? 뾰족한 거 있니? 자, 보자. 오이씨, 진짜 씨. 자, 알겠지? 자, 그러면 이거 생각해보자. 자, 저 공식 외워놓고. 야, 있잖아. 공식 왜 이렇게 더럽게 많아? 진짜 더럽게 많아. 야, 근데 있잖아. 어, 선생님, 근데요. 야, 잘 들어봐. 선생님, 근데 모든 애들 이런 공식 다 알아요? 아니, 모르지. <laughs> 아, 나도 알아. 모르는 거. 모든 애들 다 이런 공식 알아요? 아니, 모른다니까. 그런데, 그런데, 어, 저희는 왜 이렇게 많은 공식을 외워야 됩니까? 이에 대한 대답. 있잖아. 공부할 때 힘들게 공부하면 문제 풀 때는 쉬워. 알겠죠? 그래서 모든 공식을 다 외워서 다 몸에 익힐 거야. 알겠지? 그래서 하나하나 다 익힐 거야. 자, 우리 오늘 배운 건 여기부터 여기까지밖에 없어, 아직. 알았지? 자, 이제 저 문제 풀게. 또 봐. 잘 봐. 자, 우선 뭘 해야 돼? 그림을 그려야지. 얘는, 이건 무슨 뜻이야? 얘는 각 B가 각 C란 얘기지. 그치? 자, 얘는 무슨 얘기야? 또 이렇게 표현해줘야지. A 대 B는, A 대 B는 이 대 삼. 됐지? 그럼 그림 그려야지. 자, 그림 그려보자. 그림 그려볼게. 알았지? 자, 니네 그림 그려봐, 이거. 보고. 빨리 그림 그려. 나경아. 네. 나경아, 연습장 있어?
네.
어? 어. 자, 그림 그렸어? 야, 너 원의 그림을 그리면 어떡해. 자, 이거 봐. 그림 그려볼게. 이렇게 그려야지, 이렇게. 이렇게. 됐지? 어, 그렇지. 자, 그리고 각 B랑 각 C랑 똑같지? 이렇게. 그리고 여기가 A지? 됐지? 자, 그래서 A가 몇이야? 이 대 삼? 그러면 이 대 삼? 맞지? 여기는 삼 케이 이렇게 되겠네. 맞지? 맞죠? 음. 자, 그런데 질문. 이등변 삼각형이야? 답 써있어. 답 뭐라고 써있어? 이등변 삼각형의 답. 수선의 발? 내려서 내가? 안 내렸으면 못 풀어. 자, 내려야지 풀 수 있어. 됐죠? 내려도 역시 마찬가지야. 내려야 풀 수 있어. 자, 요만큼의 길이가 몇이야?
K. 요만큼은 삼 케이. 그럼 여기까지 길이는 루트 팔 케이. 얘 제곱 마이너스 얘 제곱이니까. 그치? 자, 얘는 루트 팔 케이. 답 나왔어. 끝. 선생님, 근데요, 이 공식 안 쓰고 저게 더 쉬운데요? 당연히 저게 훨씬 쉽다. 그럼 이거 어떤 때 쓰는 걸까? 가끔 더러운 문제가 나온다고 얘기했지? 어떨 때? 여기가 막 세제곱근 루트 삼의 이분의 칠 승 요만큼이 오의 칠분의 이 승, 그때 이만큼의 영의 넓이. 그럼 이거의 반에 이거의 제곱에 이거 하는 것 자체가 부담스러워 이건. 알겠어? 무슨 얘기인지? 자, 이게 선생님 근데 그런 문제가 시험에 나와요? 어, 올해 나왔어. 알죠? 올해 나왔어. 그래서 얘기하는 거야. 아시겠죠? 그래서 외워놓자고 얘기를 한 거고. 자, 봐. 그러면 얘는 삼각형 넓이 S가 몇이야? 이분의 일 밑변 곱하기 높이. 밑변 곱하기 루트 팔 케이. 됐지? 그러면 이 루트 이 케이 제곱. 자, 이게 답이지? 자, 이제 우린 뭘 구하는 게 문제야? K를 구하는 게 문제야. 알겠죠? K를 구하는 게 문제야. 그럼 K만 구해주면 되겠지? 자, 그럼 안, 사용하지 않는 걸 생각해봐. 자, 이거 썼어? 썼지? 자, 쓴 거에 동그라미 쳐볼게. 자, 이거 썼어? 썼지? 쓴 거에 동그라미 쳐볼게. 안 쓴 거 뭐밖에 없지? 얘밖에 없네. 그치? 사인 붙이 아직 안 썼지? 맞지? 자, sin A 쓸래, sin B 쓸래, sin C 쓸래. 아무거나 써도 상관없겠지만 각 sin 값을 아는 걸 써보자. sin 값 아는 거 뭐 있어? 사, sin A 알아? 자, sin 값 아는 걸, 아는 걸 써보자. 이 얘기는 sin A 알아? sin B 알아? sin C 알아? 질문하면 알아. sin A 알아? 몰라? sin B 알아? sin B는 알아? 어, sin B는 알아. 이거분의 이거지? 맞지? 따라서 sin B 분의 B는 이 알 파이 R 제곱 R은 삼이네? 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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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 먼저 하는 거 무조건. 그러면 K는 이 곱하기 sin B. sin B는 뭔데? sin B는 이거분의 이거. 즉 삼분의 이 루트 이. 됐죠? 따라서 K는 삼분의 사 루트 이. 답. 아, 이렇게 푸는 거구나가 아니라 내가 과연 어디서 뭘 몰랐는가. 자, 봐. 그림을 안 그렸어. 그러면 그림 그리는 걸 배우면 되고. 아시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거 구하려고 하는 게 뭔지 생각 안 하고 풀었어. 그러면 구하려고 하는 게 뭔지 생각하고 나서 풀면 되고, 그 다음에 내가 사인 법칙을 안 썼어. 그럼 사인 법칙을 쓰는 걸 배우면 되고, 그 다음에 사인 A가 필요한지 B가 필요한지를 생각을 못했어. 그러면 하나하나 콕콕 찍어서 사인 A가 뭔지 사인 B가 뭔지 생각하는 법을 배우면 돼. 깊이 있게 생각해. 내가 뭘 몰랐는가. 그리고 질문할 거야, 니네들한테. 내가 과연 뭘 몰랐어? 에 대한 질문할 거야. 니네 뭘 몰랐어? 대답해야 돼. 알지? 자, 지금도 곰곰이 고민해. 그리고 뭘 몰랐는지 대답할 거야.